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카드에 다 쓰여 있지. 그럴 것 같군. 난 독보적이라고. 어린 압수다 탑. 눈을 떴. 어때? 어렵나?
아, 출발했어. 아, 그래서.
운이 좋군.
너희들 새끼가 혐의한가, 씨발을 존나.
그래.
야, 미안해, 이거.
하고 있다고.
하면. 아, 씨발, 새끼가, 존나. 아, 존나 빡세!
푸른 하늘.
정신 마카티라고? 야, 이렇게 세! 뭐?
새 돌려.
땡주면 돼. 이런 거 상관없어. 어제 CS 손실 없어요. 어차피 들기가 안 돼, 빅토르라.
그럴 것 같군. 눈을 떴. 모자 건드리지 말라고. 파랑이 좋대.
아, 최고속 챌린저야? 빅토르? 아, 씨발, 빡세네.
그럼 at the end. 바쁘다 바빠.
아, 무슨 챌린저랑 걸려, 앞에 걸려도. 전 시즌, 씨발.
다 자기 운이야. 하고 있다고. <laughs>
퍼스트 블러드.
좋구요.
어때? 멋지지? 눈을 떴다.
빅토르 씨발은 존나 못하네, 씨. 아, CS 차이가 없어. 나랑 빅토르랑 지금. 이게 뭔 차이가 있다는 거야, 이거. CS 똑같이 먹었는데.
파랑이 좋겠다. 해둘.
쉔 씨발. 쉔 존나 못하네, 씨.
오늘은 운이 좋고.
빅토르 업그레이드해서 왔네요. 업그레이드 하다가.
난 독보적.
오! 친구, 나 CS 좀 먹게 해줘라.
다 자기 운이야.
습! 로렌이도 그러더라고. 빅토르 상대로 진짜 답도 안 나온다고. 아사사사사사사! 빨리 국민투표 나와야 됩니다, 이거. 존나, 존나 힘듭니다, 솔직히 말해서. 솔킬각을 안 주죠, 여러분들. 제가, 씨발, 보패가, 씨발, 그렇게 만만해 보이나. 무빙 지리고요. 계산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빅토르 상대로 답도 없어요, 원래. CS 5개 차이밖에 안 나잖아, 이게 어디야.
멋.
원래 빅토르 상대로 많이 힘들어요, 여러분들. 제가 빅토르라고 해도 다이아트표 씨발 걸려도 조질 수 있어. 깔끔하게 가자, 이거. 좋았어, 저는 했다, 게이드.
올려볼까?
씨발, 다 챌린지 별거 아니구만. 별거 아니구만. 이러다 후반에 집 팔리면 꿀잼.
바쁘다, 바빠.
이거 뭐하냐? 야, 가야 될 것 같은데? 공으로 할게, 공으로. 가야 될 것 같, 이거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야, 나한테 가겠냐? 야, 나 집에 갔다 올게. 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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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이거 막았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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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득, 이득, 이득. 이득, 이득. 오, 투표나 던져. 씨발, 존나 잘한 건데.
해돌리.
존나 잘한 것 같은데, 이거.
좋은데. 오늘은 운이 좋고.
야, 불러와라. 존나 빡세다, 솔직히 말해서. 야, 가슴아! 방송 듣고 있냐?
난 독보적이라고.
다이아 구간에서 보도 가능하지. 어. 야, 불러 안 주냐? 그나마, 가슴아. 존나 빡세, 빅토르.
그럼 카드야지.
하드카운터란 말이야, 라인전. 아이고, 중심 트롤이 고마워. 101개 고마워. 나이스! 지금부터지, 시작은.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시에스타 15개 노답. 아, 좀 압박 좀 하지 마라. 레이저 긁으려고 하지. 씹새끼야, 너.
선업.
아, 씨발.
빛빛
아, 씨발, 씨스.
어때? 멋지지?
한번 뜨기 떼어졌는데, 이거. 너 미드 대치하다가. 군가 한번 지대로 봐야 되거든요. 오우! 이 CS 먹을 때가 아닌 것 같아, 이거. 그냥 씨발. 아, 좋구요. 일단은 CS 내가 이거 막타 친다 생각하지 말고.
아, 씨발! 뭐야, 이거. 아, 미안하다, 이거. 볼카 꺼졌다, 이거 미안해. 미안. 볼카가 꺼졌어. 야, 볼카가 꺼져가지고. 아, 근데 볼카가 꺼지냐? 아, 씨발 거. 아, 미안하다. 이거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이건 진짜 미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럼
야, 씨, 뭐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보포탑 좋아. 게이드 좋아. 보토야, 딱 커버할게. 미드 커버해, 미드 커버해, 미드 커버. 나타날게, 내가. 씨, 보 좋아, 보 좋아.
오늘은 운이 좋아.
이꾸이 새끼야.
다 자기 운.
야, 궁각 한번 지대로 한번 봐야 되거든요. 미드, 지금 CS 차이도 별로 안 나, 지금, 생각보다. 이거 아닌데.
난 독보적이라고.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이건 내 차지야.
안 먹을게, 안 먹을게, 개새끼야. 안 먹어. 씨발 새끼야, 씨발 새끼야. 그러면서 먹어버리기.
항상 바빠.
지금 두분 왕기가 보이고 있고, 지금. 지금은 CS 그냥 포탑을 다 깨면 안 될 것 같아요. 테론 공원.
다 자기 운이야.
테론 공원. 이거 되겠냐? 이거 되겠어? 아, 씨발이야, 이거. 잡아, 씨발, 저 딸피! 야, 딸피, 딸피! 아, 존나 아깝네, 저거. 아, 존나 아깝다, 저거. 탱! 탱! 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잡아야 돼, 지금. 찍어, 잡아, 잡아! Nice! Good! Good, good! 아, 이거 진짜 광희만 나와서 다 쓸어 남았다, 진짜로.
해돌려.
그럴 것 같다.
아, 방금 전에 약간 좀 한타 좀 내가 사이온 궁만 안 맞았으면 진짜 다 쓸어 담았다, 진짜로. 이거 내가 좀 실수하긴 했는데, 정말 실수하긴 했는데, 진짜 사이온 궁만 안 맞았으면 진짜 이거 할만했어, 진짜로. 사이온 궁만 안 맞았으면은 진짜로 한 두 명을 보내지 않았을까. 진심. 이거 리얼.
좋은데.
근데 두 분이 미리 진짜 다 처먹는데? 감사.
어때? 멋지지?
나도 좀 먹자. 밑으로 템 오징어 안 나왔네, 지금.
다 쓰여 있지. 붉은 장미.
아니, CS를 먹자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포탑에 안 꼬라박게 해야겠네, 그냥. 그게 지금 최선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럼 다시야
내가 보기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지금 그냥 포탑에 안 꼬라박히게 그냥 CS 먹으려고 하면 되고.
하고 있다고. 눈을 따라. 모자 건드리지 말라. 난 독보적이야.
집 갔다 올게. 집 갔다 올게요. 집 가나?
해돌려.
그럼 미리 가야겠다, 이거는. 헤헤, 달리기 존나 빠르다, 이 씨볼로마, 어?
그럼 다시야.
종아 있어, 종아. 아, 까비. 종아, 스펠 다 뺐다, 지금. 어.
반갑군 반. 하고 있다고.
씨발. 오!
선업. 오늘은 운이 좋아.
좋았어. 리치베 언제 나오냐, 리치베. 아, 밀릴 것 같은데, 안 오면은 이거. 드레이븐 와야 되는데. 아, 무슨 CS 엄청 먹고 있지?
불카 맞고, 다시 포지션 잡으면서, 백 포지션 잡으면서, 불카 다시 한번 셔틀 해주고, 빨카! 빨카! 아, 뭐하냐, 쉐. 터졌다, 이거. 이거 진짜 터졌다, 진짜로. 아, 뭐해. 포커싱 존나 안 좋았네. 잔나 개지렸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하나 잡았냐? 하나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와, 이거 문제 있는데, 이거. 아가리 한번 털어보자고? 아이씨. 안 돼. 지금 털기 좀 그렇고. 아, 포지션 안 좋았어. 이거 나도 피도 없었고, 애들 다 피도 없었어, 솔직히.
바쁘다, 바빠.
골카시도 존나 세는 포지션 안 좋았어, 이거.
안 그럴 것 같군.
아, 저 빼네. 멜링이 좋으니까 top 쪽으로 무빙하면 바로 그냥 CS 안 먹고 빼네.
어때? 멋지지? 바쁘다, 바빠.
리치본 좀 사올게. 오늘 갔다 올게.
좋은데.
씨도 줄수 없다, 씨발.
해골
아, 이제 개념은 있네. 애들이 지금 용 쪽으로 포지션 잡고 있는데, 이거.
하고 있다고. 사람이
뭐냐? 뭐냐? 이득이다, 씨발. 자르고 시작하자, 저거.
그런 운이 좋.
달려갈게.
어때? 멋지?
이거 되겠냐? 아, 씨발, 다, 못 잡아, 씨발. 안 달아, 이거. 에라이, 니김이, 씨발. 야, 조심해.
다들 되어 있.
다시 한번 간다. 다시 한번 간다, 해.
아, 이게 좀 즐겨 좀 돼 있어야 돼서 좀 너무 안 피었다, 이거.
난
좀 아깝네. 좀 내가 모데카이저 노플 도구. 가난하냐. 킬대서 안 나왔는데 왜 이렇게 불리해 보이냐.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아, 씨발, 게임 좀 빡빡하네. 내가 숨쉬는 그 보장보다는 여러분들, 게임이 빡빡해. 킬대시 안 나왔는데 이거 엄청 게임이 뭐 스노우볼로 굴러가니까.
난 독보적이라고.
쉔이 지금 나한테 이털 때는 아니지, 솔직히. 쉔이랑 듀오 중이긴 한데, 쉔도 나한테 지금 솔직히 이털 때는 아니야. 솔직히 말해. 솔직히 말해.
그럼 카드해야지. 카드 한 장 골라봐.
갑니다. 잡을 수 있겠냐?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수준 꼬라지 마라, 씨발. 몇 명 가야 되냐. 이거 하나 짜는데 몇 명 가냐, 얘들아. 아, 수준, 씨. 짧은데, 얘들아, 이거. 버텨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될까? 공각이 나오나? 이건 뺐어야 맞는 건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아, 이거는 나머지 탓이 아니라 이거 나머지 뺐어야 됐어, 이거 짧으면. 아, 씨발놈아, 진짜.
오늘은 운이 좋구만. 어때? 뭐지?
와, 게임 존나 빡빡하네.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우리 챌린저분들 좀 이럴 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일단 슬지 나와요. 조냐까지 나오면은 이제 조냐 셔틀 가능하거든요?
보적이라고.
궁 셔틀? 시즌 잘 먹었어, 지금. top으로 가, 돌까, top으로? 내가 top으로 갈게, 내가 top으로. 조냐 재밌게 하지마. 자, 여러분들 12시 넘었는데 추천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고데카이저 존나. 아, 이래놓고 씨발 내 탓해라, 씨.
카드 여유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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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내가 타 갈게.
야, top 다 오는데? 고데카이저랑 지금? 아, 파란 카드라니. 아, 뭐야, 씨발. top 구글하면서. 아, 씨발, top 구글하면서. 아니, top 구글하면서, 씨발. 아니, top 구글하면서, 씨발, 뭐 하는 거야?
파괴했습니다.
어? 다 깼어. 다 깼어. 어. 다 깼다, 지금. 다 깼어, 다 깼어. 바로인데? 으슬 가능할까? 야, 이거 던지는 거밖에 더 되냐? 이렇게 하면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럼 카드야.
애들 무슨 20분 기바오에 그냥 난리 나네, 그냥.
당했습니다.
하고 있.
자, 일단 튀자, 이거. 아니, 이거 할만했어, 이거. <laughs> 잠깐만요. 다이아 이름 잘하네, 여러분들. 일단 도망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튀겠어? 좋아요. <laughs> 일단 튀어, 씨발. 튀어, 이 씨발. 아, 도망갔어요. 일단 튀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이아 1은 잘하네요, 여러분들, 확실히. 아, 미드 좀 안 버티면서 잘했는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번엔 나만 못한 건 아니다. 솔직히 끄덕 해야 된다. 솔직히 말해서 나만 못한 건 아니다. 팀도 솔직히 나만 못한 건 아니다. 이번 판은 솔직히. 아이, 솔직히 무슨 나만 못했습니까? 다른 애들도 못했지. 봇은 솔직히 잘했다, 봇은. 봇은 솔직히 좀 잘했다, 봇은.